어떤 분한테 돈을 받아야 돼. 근데 못 받은 기간이 좀 길어요. 지금 당장에 생활비도 없을 정도로 망해버려서요. 돈을 줘야 될 사람은 잘 먹고 잘 산다는 거죠.
야.
아,
어디에 가면 그 사람이 있다.
음.
그럼 거기를 한번 가봐라. 했더니 전혀 연관이 없대. 아니 거기 가면 있을 거야 하고 거기 위치를 정확히 짚어줬어요.
네. 어.
그랬더니 거기 가서 진짜 있었다는 거죠.
어.
그래서 다는 못 받을 테니까 나눠서 받으세요 해서 조금씩 받아서 보탬이 된 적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런 것들이 영적으로다가 보이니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네.
음.
AI가 할 수 없는.
저는 이혼을 하신 분을 보러 왔는데 어떤 여성분을 데리고 왔어요. 근데 딱 보니까 아니야.
네.
왜 본처는 어디 가고 후처에 후처를 데리고 왔을까요?
음.
<laughs> 본인은 본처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왜 와서 본처처럼 앉아 있어요? 그냥 나가시라고. 그리고 대주님만 앉아 계시라고. 본인 정말 맞아 죽을 죄를 지은 것 같은데 이 애기 엄마 다시 데리고 오세요. 그랬더니 애기 엄마한테 위자료 1,000만 원 주고 돌진한 애기하고 둘이 내쫓았다는 거예요. 살기 싫어서. 그냥 이유 없이 살기 싫어서. 저분하고는 살 수도 없고 그냥 본인 돈을 보고 온 여자기 때문에 나는 그냥 솔직히 말을 하겠다.
음.
애기 엄마를 데리고 와요. 그러면 당신 살 수 있어. 그럼 돈도 벌고 본처의 자식들도 더 잘 될 거고 이제 그런다. 제가 오지랖이 좀 넓잖아요. 애기 엄마 있는 집까지 제가 갔어요.
음.
또 조그마한 골방에 애기 하나하고 덜덜덜 떨면서 사는 거야. 그래서 애기 엄마 가자고. 신랑이 잘못했다고 빌을 거라고.
음.
빨리 대주님 무릎 꿇고 빌으라고 해서 우여곡절 끝에 이삿짐까지 싸서 제가 그 집에 데려다 놓은 적이 있어요. 불륜녀는 내쫓고.
좋은 일 하셨네.
그래서 지금은 되게 잘 살아요.
진짜 대박 선생님.
그래서 우리 애기 학교도 같이 다니고 있고.
아.
어떤 남자분 한 분이에요. 점을 보러 자꾸 가라 한대. 속에서 그 처녀보살한테 가라. 그러면서 그 처녀점쟁이의 할아버지가 자기 몸 안에 있는 그 무언가의 남자하고 형동생 하는 사이라고 귀신이 들린 것 같아요 라고만 이제 점을 봤죠.
음.
법당 앞에 이렇게 막 앉아 있는 거예요. 막 몸을 막 이러고 떨고 막 바나나, 막 매운 고추, 초코우유 매일 음식이 틀려요. 계속 먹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조금 이렇게 치유를 해줬어요. 산에 데리고 가서. 그러고 봤더니 이분이 지금은 법사님이 됐어요.
음.
오.
좀 유명한 법사님. 이게 정신병으로 보였지만 알고 봤더니 신의 가물이었고 그 영적 기운을 받고 있고 신으로 이렇게 막 하고 있었던 거죠.
음.
이분이 또 똑같이 점사를 보러 이제 전화가 딱 왔는데 이번에는 다른 데 거 다 필요 없고 이모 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친정 아버지가 보이는데 이모 아플 거라 하는데 건강검진 언제 받았어요? 그랬더니 아우 선생님 나는 언제 죽어도 괜찮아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안 돼요.
이모 딱 몇 월 달쯤에 병원 좀 가봐봐요. 이제 그랬더니 아우 내가 생각은 할게요. 그리고 또 다른 걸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 개월수쯤 됐을 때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선생님 내가 유방암이라네. 이거 어떻게 해야지? 아주 해맑게 또 이래요. 지금 있는 식구들 거 초 좀 내리고 이모 초 좀 키자. 이제 그만 좀 해라. 그래서 할머니가 그동안 이모가 기도 올린 게 있으니까 네가 좀 이 기주 초 좀 켜라 이러길래 이제 초를 켜줬어요. 그리고 이모가 수술하고 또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나 잘하고 왔다고. 그래서 이모 옆에 좀 다시 검사해요. 또 하나 더 있어. 한 번만 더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랬더니 이쪽은 그래도 조금 착한 암? 근데 이쪽이 더 악성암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쪽까지 수술을 하고 지금은 조금 많이 나아져서 많이 건강해지시고 그런 분이 있었어요. 저희 신도분이 그냥 일개 공장 공돌이 출신. 정말 되는 일이 없었어요. 이분은 딱 보니 다른 거 다 없고 산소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거기가 도로 바로 옆에 이렇게 묘지가 있었거든요. 할머니가 실려서 하는 말, 너희들은 집에서 살고 나는 노숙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랬더니 그냥 바로 이장하세요. 근데 장담은 해드릴게요. 어디 땅으로 하건 본인이 이장만 해놓으면 본인 신세가 바뀌고 출세가 틀려질걸요? 이렇게 공수를 줬어요. 그러고서 석 달 조금 지나서 바로 이장을 했어요. 선생님들 불러서 거기서 씻김도 해드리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그 해부터 이 사람이 입고 있던 작업복을 벗게 되고 양복을 입게 되고 소위 말해 어디 한 단체의 단체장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느낄 땐 그래요. AI가 <laughs> 절대 집터를 좋게 만들어주지 않고 흉지를 뭐 좋은 자리로 만들어주지 않듯이 저희 선생님들이 출세를 바뀌게 하고 집안에 대가와가를 이루게 하고 돈을 벌게 해줄 수 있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희 신도분 중에 젊은 아가씨예요. 입이 이렇게 삐뚤어졌어요. 이렇게 생겼어. 7살 때 그때부터 그랬대요. 아기가 문지방에 찧어서 이게 신경을 건드려서 이렇게 됐다. 그냥 그렇게만 알고 우연히 우연히 점을 보러 와서 병굿을 해줬어요. 그게 아니어도 몸이 늘 아프니까. 이 몸이 안 아프고 약간 가물이 있어서 이 가물을 누르려고 굿을 했는데 입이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입이 이렇게 정상으로 좀 많이 돌아왔어요. <laughs> 그 굿으로 인해서 성격도 변하고 내 입도 돌아오고 그러면서 자신감도 생겨서 지금은 자격증이 엄청 많아졌어요. 마스크로 늘 가리던 얼굴을 면접도 볼 수 있게 되고 누구한테 대시도 받았대요, 처음으로. 그러니까 지금 너무 이쁜 삶을 살고 계시죠. 팩트 있는 점사, 사주가 굳이 없어도 얼굴만 보고도 이 사람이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짚어내는 점사로 항상 보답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느 분야든을 떠나서 막힌 부분을 열어드릴게요. 그래서 무당 윤이화를 찾아주세요.
신엑소시스트에서 빙의로 고통받는 사례자를 제보받습니다. 사례자의 제보 상황에 따라 방송 시기가 변동될 수 있으며 사례자의 얼굴은 공개됩니다.